아빠 안녕. <laughs>
아니요, 뭐.
엄마 잘 챙기고. 용돈 못 줘서 어떡해.
잘 가, 아빠.
아니야, 안 들어가도 돼?
안 들어가도 돼.
어, 간다.
<laughs> 안녕. 알겠어. 잘 있어. 자, 저희는 지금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날부터 지칩니다요. 차도 안 오고 가이드도 없고 이거 뭡니까요?
셔틀버스가 아직 오지 않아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기다렸고 앉을 데도 없어서 이렇게 사물함 앞에 서 있습니다.
보입니까?
하나도 안 보입니다.
하나도 안 보이죠? 대충만 보세요. 제가 말로 해줄 겁니다. 대충만 보시고.
여기서 유명한 게 뭐냐면 옥수수, 감자, 예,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예, 그리고 뭐 된 거. 말하면 개척을 할 때 미국식 농업 방식을 예, 도입하다 보니까 대량 그러다 보니까 먹거리가 넘쳐나요.
아, 이거 단호박.
저 직원한테 すいません 하면 벌써 온다. 살짝 준비하시는 시킬까요?
맛있겠다. 내가 먼저 먹을게.
네.
와우. 아주 시원해.
그냥
지금 방금 밥을 먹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너무 터지고.
조용히 얘기해.
야, 오늘 저 맥주 안 먹어서 나 죽었어. <laughs> 아, 집 떠나면 고생입니다, 여러분.
집을 떠나세요, 당장.
안 돼.
아, 요렇게 해야지. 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일본 전통문화극장. 이게 두 시 사십오 분이고 세 시 사십오 분이라 했잖아. 이거 보고 이렇게
삼십 분이 됐는데.
아, 그래, 뭐 하여튼. 아, 여기 아니야. 여기는 약간 음식점 같은.
여기라고 했어.
여기 아니고.
알아. 얘는 내 말을 죽으라고 안 들어.
약간 우박 반, 눈 반 이런 느낌인데.
삼십오 분부터 입장 가능하네.
아, 그래?
내 생각에.
はい、どうも、こんにちは。えー、足、皆様方のご案内役、太鼓持ちの一発と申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My name is 一発、OK? English information. This show, over twenty old, one man, up the stage, show together. Okay.
오케이.
Thank you. Korea information. 안녕하세요. はい。えー、This show 半分남자 쇼 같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네.
お大臣様のその馬券、どこぞのお殿様でありんすか。よくお似合いでありんすな。
はい、ここでございます。えー、チコヨレ is Come on, baby. はい、そんな意味でございます。ガチャナイスガイ。はい、お願いします。
저희는 지금 다음 두 번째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laughs> 지금 일 일차인 거 아시죠? 일 일도 안 됐어요, 심지어. 와, 나 꼬라지가 왜 이래? 저희는 어디에 왔나요?
아, 아까 뭐라던데 유황.
유황 냄새가 나는 어, 화산 폭발, 화산 폭발하는 곳인데 뭐였지?
아, 먹어봤다, 이거 먹었다.
편의점에서 요것을 사왔습니다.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가 근데 지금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 음, delicious.
맛있나?
그냥 그저 그래. <laughs> 자, 너무 짜진 않고 너무 달진 않고. 밥 몇 시에 먹는다고?
어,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아, 아직 여섯 시 십 분인데. Yes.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넓다 엄청. 아닌데?
이 옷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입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온천을 가야 한대요. 여기에 이 슬리퍼를 신고 이렇게 하면 온천룩. 노천탕에도 다녀왔고요. 내일 나갈 짐도 다 챙겼고요.
우리 다 챙겼는데.
그리고 <laughs> 저희는 지금 맥주를 마실 겁니다. 하나, 둘, 셋, 짠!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자, 요것은 제가 아무거나 산 감자칩입니다. 한번 제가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냄새가 좀 이상한데?
もう完全にスカウトです。
음!
本当に大事にしちゃいますよね。
약간 크런치 맛?